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올라가시는 길에 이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십니다. 잘 아시겠지만 당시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멸시했기 때문에 일부러 그 지역을 회피했습니다. 돌아가는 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사마리아 동네 수가라는 곳까지 들어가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우물가에 있는 여인을 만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곳 야곱의 우물 곁에서 예수님은 피곤하여 앉으십니다. 성경은 그 시간이 여섯 시쯤이라고 말합니다. 유대의 시간 개념으로 낮 열두 시입니다. 가장 더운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물을 기르러 나온다라는 것은 정상적이지가 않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아직 덥지 않은 아침이나 해가 진 저녁에 물을 기르러 나옵니다. 가장 뜨겁고 가장 움직이기 힘든 그 시간에 물을 기르러 나왔다는 것은 이 여인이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야 하는 상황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수가, 수가성에 있는 이 우물가의 여인은 아마 동네 사람들로부터 좋지 않은 소문이 돌았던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그녀를 손가락질했고 누군가는 수군거리며 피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사람들과 눈을 맞추고 깊이 대화하는 것이 부담스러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처가 많아서 더 이상 관계에 마음을 쓸 여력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혹시 나를 평가하지는 않을지 불안한 마음으로 조용히 왔다가 누군가 아는 척을 하면 다시 교회에 나오지 않는 그러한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자리에 오늘 그 시간에 오늘 본문 칠 절에 기록된 것처럼 예수님께서 먼저 말을 거십니다. 여자여, 물을 달라라는 것이죠. 아주 평범한 부탁처럼 보이는 이 한마디에 예수님의 깊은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 지금 이 여인의 손에서 물을 얻고 싶어서 물을 달라고 했던 것이 아니죠. 여인의 마음을 얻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가장 자연스러운 주제, 그녀가 지금 들고 있는 물로부터 대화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의 말을 듣고 이렇게 반응합니다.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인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겉으로는 예의를 갖춘 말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경계심과 상처가 담겨 있습니다. 당신들 유대인들은 우리를 무시해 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지금 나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까? 심지어 당신은 남자인데요 말이죠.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 사람들에게 환대를 받지 못한 사람들, 거절이 많은 사람들, 그 거절감을 많이 경험한 사람들은 쉽게 마음을 열지 못합니다. 성격이 쾌활하고 유쾌한 사람들은 쉽게 누군가에게 다가가고 어울리기가 쉽지만 사람들에게 환대받지 못했던 사람들, 경험이 많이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이 상처받을까 누군가와 교제하는 것이 두렵죠. 그래서 누군가 먼저 다가와 어, 이야기를 하려면 이 사람이 왜 나에게 먼저 다가올까라고 먼저 마음의 방벽을 세워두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런 사람들을 특별히 이제 교회에서 만나면 성격이 원래 그런가 보다 이렇게 치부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그 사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우리가 알지 못한 큰 상처가 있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과의 대화를 물 이야기로 시작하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요한복음 사 장은 우리가 이 복음을 증거할 때 어떤 방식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복음을 증거하는지를 배울 수 있는 장면인데, 공통된 관심사인 물로 시작해서 그냥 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가십으로 시작해서 가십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십으로 시작했지만 그것이 복음으로 연결되는 말씀 본문이 오늘 요한복음 사 장 본문이에요. 십 절 말씀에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는데 여자는 이 말씀을 다 이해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여기에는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말씀은 아니고요. 내일 본문이지만 십오 절을 읽어보면 여자는 이렇게, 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면 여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여자는 정말로 물을 다시 길러 오기가 싫었어요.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이곳에 오지 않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러한 물이 있다라면 내게 알려달라고 예수님께 간청하고 있습니다. 여인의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덜 힘들게 살고 싶다라는 것이죠. 영적인 것이 아니라 육적인 것에 머물러 있는 대답을 합니다. 그것이 그녀가 원했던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십육 절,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얼핏 보면 예, 대화의 흐름과 맞지 않는 말을 하고 계세요. 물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남편을 불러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여인의 가장 깊은 목마름의 뿌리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러한 질문을 하신 거예요. 여인은 대답합니다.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은 듯 최소한의 대답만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녀의 인생을 꿰뚫어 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내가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이것은 책망하려고 하셨던 말씀이 아닙니다. 개인사를 폭로하려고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에요. 오히려 나는 당신이 어떠한 인생을 살아왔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어떠한 상처를 안고 살아왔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녀의 존재를 그대로 받아주고 있는 것이죠. 우물가에 앉아있던 이 수가성의 여인은 사랑을 갈망했던 사람입니다. 사람에게서, 관계에게서, 남자에게서 만족과 안정감을 얻고 싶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과 함께라면 괜찮을 줄 알았고 저 사람 만나면 외롭 줄, 외롭지 않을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나, 다섯 번이나 남편을 바꾸었고 지금은 남편이 아닌 사람과 함께 살고 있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갈증은 결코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각자 다른 방식으로 그 갈증, 목마름을 채우려고 합니다. 누군가는 사람의 인정을 통해서, 누군가는 돈과 성공으로, 누군가는 관계와 사랑으로, 성취와 능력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갈증을 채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그 어느 것도 우리의 그 허기진 갈증을 채울 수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드러내고 있습니다. 조금 채워진 것 같다가도 또다시 불안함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조금 위로받는 것 같다가도 또다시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다른 우물로, 또 다른 사람에게로, 또 다른 목표를 향해 뛰어갑니다. 예수님께서는 남자를 통해 인생의 공허함과 갈증을 해결하고자 했던 그 사마리아 여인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려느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의 물로는, 사람의 사랑으로는, 돈과 성공으로는 그 어떤 것으로도 해결되지 않은 근본적인 영적인 목마름, 그 목마름은 오직 주님이 주시는 생수만으로 채워줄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새벽마다, 주일마다 우리가 예배의, 차, 예배의 자리를 찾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그 목마름을 안고 살아간 우리가 생수의 근원 되신 주님께 나아가 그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의 갈증을 솔직히 내어놓고 그분의 은혜로 다시 채움받는 새벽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가지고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먼저 다가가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복된 삶 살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먼저 찾아오셔서 생수로 초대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합니다. 사람의 시선과 상처로 숨고 싶었던 마음을 주님 앞에 솔직히 내려놓게 하옵소서. 세상의 운물로 채우려 했던 헛된 갈증을 깨닫게 하시고 지금 이 시간 오직 주님만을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라고 약속하셨던 그 말씀을 굳게 믿게 하시고 우리의 공허함과 불안을 성령의 생수로 채워주시고 새 힘과 새 소망을 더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오늘 하루 만나는 이들에게 예수님의 따뜻한 말 한마디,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